더 이상의 무의미한 과정과 시간 정리하겠습니다. 비록 험하고 어렵더라도 저는 제 길을 굳건하게 가겠습니다.
정권 교체를 위해 앞으로도 계속 함께 노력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정권 교체를 위한 노력은 그게 무슨 노력이든지 계속해서 해나갈 것이다.
통합정부 이거는 그분이 말씀하신 것이었어요. 그 점에서 우리가 일치하는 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러브콜이라고 할 수 있겠죠. <laughs>
이번 대선 후보 단일화 논의는 수면 아래로 가라앉은 걸까요? 지난 이십 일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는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와 후보 단일화 논의를 더 이상 안 하겠다고 했죠. 아, 그만해라! 하지만 정치권에선 여전히 단일화가 화두입니다. 그 이유 저희 메타에스의 통합 지지율을 보면 알 것도 같습니다. 메타에스의 최근 지지율을 보면 윤석열 국민의힘 후보가 삼십팔 점 칠 퍼센트로 일 위, 그 뒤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삼십팔 점 육 퍼센트로 바짝 쫓는 중입니다. 그런데 일, 이 위라고 하지만 두 후보 차이는 오차범위 아닙니다. 삼 위 안철수 국민의당 후보의 팔 퍼센트 지지율을 가져올 수 있다면 안정적으로 앞서는 구도입니다. 그건 여론조사 수치일 뿐 아니냐고요. 그래서 에스비에스 데이터 저널리즘 팀 마부작침이 역대 대선 개표 데이터를 통해 이른바 단일화 효과를 따져봤습니다. 십구 대 대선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사십일 점 공팔 퍼센트로 당선됐는데 거친 가정이지만 당시 이 위와 삼 위 득표자였던 홍준표, 안철수 후보의 득표율을 합치면 사십오 점 사사 퍼센트로 결과는 달라집니다. 실제 어떤 지역들의 결과가 달라졌을까요? 충남과 충북 등 충청권, 그리고 경기도와 강원권에서 당선자가 바뀌는 걸로 나타났습니다. 동네별로 살펴보면 전국 삼천사백구십일 개 행정동 단위에서 천백십육 개 행정동의 결과가 바뀌었습니다.
민주당 진영은 최대로 결집을 해도 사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구나 라는 거죠. 사십일 퍼센트만 얻었다는 것은 오십구 퍼센트는 우리를 지지하지 않는다라는 거잖아요. 진영만 결집을 하면 선거에서 민주당 후보를 이길 수 있다. 산술적인 계산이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정치권에서는, 특히 야권에서는 단일화에 아직도 저렇게 목을 메고 있다.
물론 이건 수치만을 합한 가정이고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이탈표를 분석하진 못하지만 단일화 논의가 쉽게 소멸되기 어려운 큰 변수라는 걸 보여주는 데이터입니다. 그런데 단일화를 바라보는 진보와 보수의 태도, 댓글 데이터를 보면 차이가 좀 있습니다. 마부작침이 데이터 분석 기업 언더스코어와 함께 포털 뉴스에 달린 칠십팔만 건의 댓글을 분석했는데요. 평소 평균 일 점 삼 퍼센트 수준의 댓글량이 단일화 논의가 늘어난 올해 오 점 육 퍼센트로 네 배가량 급증합니다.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방식은 자연어 모델을 활용을 해서 해당 유저의 이력을 바탕으로 최근 오십 개 정치 댓글을 수집해서 뭐 민주당계다, 국민의힘계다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뭐 이 경우 추적 조사를 통해서 단순히 기사 단위 댓글 수집이 아니라 이렇게 유저 단위 이력 수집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렇게 외부에 좀 오염될 가능성도 덜해서 안정적인 조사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마부작침은 급증한 댓글의 방향성을 분석하기 위해 안철수 후보 기사에 달리는 이른바 악플에 주목했습니다. 보수 성향 이용자가 작성한 악플, 즉 공격성은 지난해보다 올해 십삼 퍼센트 증가합니다. 일반 댓글 비율의 증가폭보다 훨씬 더 큰 수치입니다. 철수해라, 이재명이 당선되면 원흉 등 안 후보를 공격하는 내용이 많습니다. 진보 성향 이용자도 올 들어 안철수 후보의 존재감이 커질 때마다 댓글 작성이 증가했는데요. 보수 성향 이용자보다 댓글 작성이 많게는 삼 퍼센트포인트 더 높은데 정확히 안 후보 이슈가 주목받던 시기와 일치합니다.
고맙습니다.
결국 안 후보에 대한 댓글 공격성은 보수 성향 이용자가 높지만 단일화 이슈 자체에 대한 관심은 진보 성향 이용자가 더 많았다고 데이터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스비에스 배훈입니다.